아,
걷어올렸습니다. 이 타구는 어디까지 담장을 넘깁니다. 최정이 돌아왔습니다. 팀에 정말 필요한 한 점을 최정이 팔 회 이 사에 뽑아냅니다.
자, 오늘쯤은 감을 좀 잡지 않겠느냐 그랬는데 드디어 마지막 타석에 거의 가까이 와서 오늘 이 타점을 다 올립니다만은 중요한 솔로 홈런이네요.
최정의 솔로 홈런 시즌 이십 호, 그리고 팀의 두 번째 득점, 그리고 최정의 통산 백 호 홈런이에요.
엄청난 엄청난 홈입니다.
그렇습니다.
근데 또 상대적으로 본다면 삼성은 권혁이 갖는 비중이 구원에서는 매우 크다. 좌완에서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홈 야구는 그래서 홈런 타자가 있는 팀과 없는 팀의 차이는 그만큼 큰 겁니다.
예.
이 한 점 보면은 예.
야, 폭탄인데 아주 극적인 홈런이 나왔습니다.
역시 안 맞게 오는 공을 어퍼컷 스윙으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국내 타자들이 너무 그 어퍼컷 스윙을 만들어 치지 못하는 선수가 많으니까 저 낮은 볼, 떨어지는 볼, 투심 뭐 이런 약한, 약한 선수들이 어, 많습니다만은.
예. 예. 그렇죠. 짧게 돌렸어요. 구월 육일 넥센 오늘 홈런을 팔 회 이 사 후에 때려냈던 최정, 통산 백 호 홈런, 역대 일, 어, 쉰일곱 번째고요.
이제.